안녕하세요. 아이돌 읽어볼 남자 유튜버 창민입니다. 엑소는 K-팝의 원조, K-팝의 정석, 30년 전통 킹과 제너럴 이런 느낌의 아이돌 그룹이라면 BTS는 아이돌계의 이단아, 조금 아이돌계 다크호스 그런 노선이 조금 다르다는 느낌을 받는 둘 다 멋있는 그런 이미지를 가진 그룹이에요. 엑소가 약간 인싸 선도부장이라면 BTS는 날라리 친구 같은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방탄의 키워드는 소년, 청춘, 성장, 자아 이 네 단어로 정의 내릴 수 있는데요. 청춘의 아름답고 찬란함, 그 이면의 상처와 방황을 짚어주면서 그 안에서의 행복, 나, 꿈, 사랑에서의 진정한 의미와 그들만의 해답을 찾고 아픈 청춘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건네고 있습니다. 엑소 같은 경우에는 그들만의 세계관을 가지고 사랑, 구원, 성숙이라는 키워드로 서사를 풀어나갔습니다. 매번 활동할 때마다 엑소는 초능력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것들이 실험실 탈출, 미식축구, 카지노, 코믹스 히어로, 첩보, 오토바이 이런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방탄소년단을 봤을 때는 아이돌들의 이런 깊은 어찌 보면 철학 같은 부분, 철학적인 부분에서 얘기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놀라웠어요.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가 굉장히 감명 깊었고, 엑소는 제가 보기에도 그 여성들의 로망, 어떤 사랑에 대한 그런 것들을 잘 채워준다. 그리고 판타지스러운 컨셉의 디자인 변화가 굉장히 다양하고 그런 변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재밌고 그런 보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그냥 한번 쓱 훑어본 거고요. 이제는 좀 더 심도 깊은 얘기로 들어가 볼까요? 엑소, 방탄소년단 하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이야기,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탄은 일단 학교 3부작의 시작을 지나 화양연화 3부작으로 본격적인 BTS만의 스토리가 들어가는데요. 각자의 트라우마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지만 극복하고 성장의 계기를 만들어가는 소년들. 그러나 아직까지는 각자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윙스, 피땀 눈물, 봄날에서는 2016년 피땀 눈물의 뮤직비디오는 소설 데미안으로부터 영감을 받아 방황을 끝낸 소년들이 관념적 공간에서 유혹에 빠진다는 설정을 보여줬는데요. 선과 악을 만나 부딪히고 타락도 해보지만 결국 자신의 판단력으로 성장해가는 모습을 노래합니다. 석진은 타임 리프 능력으로 시간을 되돌려 멤버들의 불행을 없애주기 위해 여러가지 시도를 감행하지만 그 과정에서 한 명의 희생이 필요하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이 부분은 소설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의 마을 전체의 행복을 위해 아이 한 명이 지하실에 갇혀 사는 희생을 겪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모티브로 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모티브를 통해 소수를 담보로 해서 다수가 행복하게 사는 사회를 비판하는 해석도 있다고 하네요. 봄날의 뮤직비디오에서는 석진의 타임 리프 능력에 따른 희생양은 결국 정국. 정국은 석진에 의해 교통사고를 당합니다.
러브 유어셀프 시리즈로 넘어가며 화양연화 스토리를 이끌어가는 중심인물이 석진이라는 점을 밝히고 시작됩니다. 석진은 시간여행을 통해 화양연화 시절로 돌아가 과거 소년들의 불행을 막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2017년 페이크 러브의 뮤직비디오는 석진의 시간여행을 눈치채고 진실을 쫓는 정국과 이를 외면하는 멤버들, 이기적 사랑을 위해 다른 관계를 희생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멤버들은 트라우마에서 벗어나 행복을 누리게 되지만 이 행복은 진실이 아닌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가상의 세계, 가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며 그 희생이 바로 정국이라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따라서 석진이 노력해 만들어낸 가상의 행복의 세계가 무너집니다. 러브 유어셀프의 마지막 결 시리즈의 타이틀곡 아이돌 뮤직비디오에서는 멤버들이 각자 자신의 트라우마와 불행을 미술 심리치료 등으로 극복하고 그간의 시련들을 거쳐 자기 자신을 바라볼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게 됐음을 알려주는 상징들이 등장을 합니다. 즉, 가상으로 만든 행복의 세계가 깨지고 불행과 트라우마를 다시 마주를 하게 되지만 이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하는 방법을 깨닫습니다. 다음 앨범인 Map of the Soul Persona에서는 융의 철학을 인용을 하는데요. 나는 누구인가라는 아무도 평생 들어올 질문, 그리고 평생 대답을 찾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질문들을 가져오는 아주 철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페르소나 도입부에는 2014년 2월 앨범 Skool Luv Affair의 동명 인트로곡이 샘플링 되었는데요. 페르소나 뮤직비디오에서 랩몬스터는 다시 시작점이던 교실에 서 있습니다. 교실 칠판에는 새 앨범의 개념 페르소나, 섀도우, 에고와 함께 초기 테마의 Dream, Love, Happiness 이렇게 키워드가 적혀 있습니다. 심리학자 융의 개념에서 페르소나, 그림자, 자아는 자기 자신의 여러 측면입니다. 그중 방탄소년단이 첫 번째로 주목한 페르소나는 문화, 사회적 환경에 적응하며 형성된 인물, 즉 우리가 타인과 사회적 교류에서 보여주는 얼굴인 것이죠. 사람은 상황에 따라 여러 개의 가면, 즉 페르소나를 지니고 있습니다. 융은 자신의 한 단면인 페르소나를 자아와 동일시하는 것을 경계하였다고 하는데요. 원형의 자아인 있는 그대로의 나가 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방탄소년단은 여러 문학과 철학에서 영감을 받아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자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10대를 대변한 학교 시리즈를 통해서 세상에 일침을 가한 BTS는 위태롭지만 아름다운 청춘을 보내고 나를 사랑하는 내적 성장을 거쳐서 진정한 자아에 다가서는 과정이 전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이게 시간 순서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그 세계관을 중심으로 해서 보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잡는 것도 인상적이었어요. 나중에 또 어떤 형태의 반전이 나올지 한치 앞이 예상이 되지 않아요. 세상에 펼칠 방탄소년단의 이야기가 점점 더 깊어질수록 앞으로가 더 궁금해집니다.
이상 BTS의 서사였고요. 그럼 엑소로 넘어가 볼까요? 방탄이 철학적 고민을 바탕으로 상처를 극복하고 성장하고 자아를 찾는다는 얘기라면 엑소 노래를 공통적으로 관통하고 있는 것은 바로 로맨스 판타지입니다. 엑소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세계관을 도입한 아이돌인데요. 사랑에 빠질 만한 특별한 상대로부터 사랑을 느끼며 그를 통해 구원을 받거나 성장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엑소는 초능력을 가진 외계인인데요. 처음에는 이런 거 익숙하지 않아서 <laughs> 그랬지만 성공한 로맨스 스토리에서 다루고 있는 특별하고 고독한 이성이란 캐릭터로 그렇게 설정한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또한 앞서 보여줬던 세계관을 설명하는 나레이션이 굉장히 익숙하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다양한 철학과 문학에서 영감을 받았다면 엑소는 성경이나 다양한 신화에서 나오는 신성성, 거룩성, 특별함 그런 것을 부여하는 소재로부터 모티브를 받았습니다. 소년의 서툰 첫사랑과 청춘의 사랑을 통한 성장이란 메시지와 함께 12능력자들의 기원, 능력과 엑소 세계관을 설정하며 그들의 비범한 시작을 알립니다. 엑소 세계관은 구세계관과 신세계관으로 나뉩니다. 구세계관은 평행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판타지 스토리입니다. 붉은 기운의 눈에 의해 엑소 플래닛에 있는 생명의 나무가 둘로 나뉘어 지구에 숨겨졌으며 12개의 전설은 그 과정 중 지구에 불시착하여 살아가게 됩니다. 엑소 K와 엑소 M이 사는 세계는 전혀 다른 평행세계로 둘은 같은 곳에 존재하나 서로의 존재를 모릅니다. 활동기는 같으나 같은 나라에서는 할 수 없다는 걸 나타냅니다. 서로의 존재를 인식하게 되는 때는 일식 혹은 월식이 행해지는 날로 두 그룹이 만나 하나가 되면 엑소가 되며 엑소로 활동하겠다는 포고를 알립니다. 두 그룹의 멤버들은 초능력에 따라 쌍둥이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입니다. 여기서 붉은 기운은 엑소가 물리쳐야 할 악의 세력, 생명의 나무는 시공간을 뒤틀어버릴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엑소, K, 엑소, M의 세계이자 그 자체입니다. 즉, 엑소 스토리는 외계인인 멤버 12명이 초능력을 얻은 채로 두 세계로 나눠져 서로의 존재를 모르지만 서로의 존재를 깨달으며 악의 세력인 붉은 기운을 없애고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멤버 이탈로 인해서 세계관이 엉키면서 새로운 세계관이 등장했는데요. 멤버별 초능력 설정은 그대로 이어가되 기존의 외계인 컨셉을 완전히 갈아엎고 9명을 새로 발견된 물질과 연결되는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다양한 숫자나 이미지들로 상징하는 바가 많긴 한데 아직 옛날 세계관만큼 명확하게 나온 해석은 없습니다. 그 신세계관의 해석 역시 점점 해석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수수께끼처럼 궁금증을 이끌어내고 있어요. 초능력자 엑소는 과연 어떤 비밀을 갖고 있을지, 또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컨셉이 어떻게 변화할지 같이 고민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변치 않는 것 딱 하나, 그들에게 다가온 삭막한 세계에서 유일한 답은 사랑을 통한 구원이라는 것. 너무 로맨틱하지 않나요?
자, 지금까지 두 그룹의 자세한 스토리를 얘기해봤는데요. 정말 웬만한 드라마, 장편 소설에 못지않은 그런 재밌는 이야기였습니다. 처음엔 엑소와 방탄소년단 얘기를 들었을 때 둘이 뭐가 다른지 잘 몰랐거든요. 근데 방탄은 굉장히 관념적이고 엑소는 시각적으로 인상을 주는 그룹이란 게 서로 다른 것 같아요. 방탄은 힙합, 삶을 고민하는 청춘, 단순한 아이돌이 아닌 세상에 메시지를 던지는 그런 아티스트, 이런 이미지를 저한테 주었던 것 같고, 엑소는 정말 매력적인 하나의 남자 주인공의 이미지를 심어줬던 것 같아요. 이 각자의 타겟의 어떤 니즈가 다른 거죠. 우선순위가 아이돌이 주는 설레는 판타지라면 엑소, 그리고 아니면은 그들의 메시지가 주는 공감과 성장이라면 방탄소년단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 같네요. 이런 세계관 구축 성공 스토리를 따라가는 다양한 아이돌들도 이제 우후죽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나치게 어렵고 난해하고 또는 윤리적 또는 미적으로 되게 팬들이 거부하는 사례도 많이 있다고 해요. 제 생각에는 무조건 세계관을 만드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건 일관되게 정체성을 확립하고 그걸 명확한 타깃에게 전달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스토리텔링인 거고요. 그런데 그 우선순위를 정체성에 잘 어울리는지 혹은 타겟의 공감을 잘 이끌어내는지가 아니라 그냥 다 제쳐두고 스토리텔링만 있으면 그거는 팬들의 거부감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엑소 그리고 방탄소년단을 이을 만한 스토리텔링형 아이돌이 꼭 등장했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까지 아이돌을 읽어볼 남자 창민이었습니다. 아마 가능하다면 다음화가 만들어진다면 엑소 그리고 방탄소년단의 팬덤 문화를 비교하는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